예수 부활의 진위에 대해선 많은 논란이 있어왔지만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근거로 예수의 부활을 지지한다. 성경 속 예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주장, 죽은 예수가 제자들과 바울 앞에 나타났다는 주장, 예수 스스로 본인이 부활했다고 얘기하는 구절 등을 증거로 내세우며 성경 안에는 부활에 대한 증언이 가득하다고 믿는다. 그러나 성서학자 바트 어만은 성경의 증언들이 역사적 가치를 가지기에는 부활 당시의 자료도 아니고 공평무사하지도 않고 일관적이지도 않다고 지적한다. 신약 성경은 목격자들에 의해 쓰인 것이 아니라 예수 사후 삼십오, 육십오 년이 지나서 쓰였고 전해지는 과정에서 선전 목적으로 변경된 이야기를 포함한다. 이 때문에 복음서 사이의 진술들이 서로 다르기도 하고 먼저 나온 복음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여 다음 복음서를 쓴 정황도 관찰된다. 부활은 성경에서 가장 중대한 사건 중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외경을 제치고 가장 신뢰할 만한 것으로 채택한 정경들 사이의 증언조차 서로 일치하지 않는다. 예수의 처형 장면, 예수의 사망 일시, 예수 무덤에서 목격된 상황, 목격자, 목격자 수 등 주요 장면의 굵직한 묘사들이 복음서마다 다르게 나타난다. 또 어만이 지적한 것 중에 하나는 예수가 부활을 일으켰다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또한 원칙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부활도 기꺼이 인정해야 하지만 동시대 여러 기적을 일으키고 부활했다고 알려진 다른 종교 지도자와 신들의 사례는 성경에서 소개하지 않거나 악마 또는 예수를 방해하는 인물로 묘사하고 있다. 공평하지 않고 편향적인 진술은 역사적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성경은 역사적 저술이라기보단 신학적 저술로 평가된다. 어만은 역사 연구 규범은 어떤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든 증거를 보면 같은 결론을 내릴 수 있기를 요구한다고 했다. 성경은 어떤 증거를 보여줄 수 있을까? 근대 들어 이성과 합리주의가 신을 부정하며 성경의 진위 여부가 도마에 오르자 성경 내용을 역사적으로 실증하려는 움직임이 생겨났다. 이에 성경의 무대인 팔레스타인 땅에서 고고학적인 증거를 찾으려는 성서고고학이라는 학문이 각광을 받게 되었다. 초반에는 성서 기록을 실증하겠다는 목적 아래 발굴품을 예단에 끼워 맞추는 작업이 횡행했고 모든 발굴 성과를 성서 내용으로 수렴시키며 성서고고학에 힘을 실었다. 그러나 예단 없는 고고학 탐사를 목표로 한 이 세대 고고학자들이 등장하고부터는 성서의 기록을 부정하는 증거들이 속출하기 시작했고 이천 년 칠월 미국 일간지 뉴욕타임즈에는 역사로서의 성서, 새로운 고고학적 시험에서 낙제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다. 기사의 내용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고고학 발굴이 진행되면서 역사적 사실로 공인됐던 성서 기록이 허구로 밝혀졌다는 고고학계 주장을 담은 것이었다. 성서의 역사성을 증명하려던 성서고고학이 오히려 성경의 역사성을 붕괴시키는 결과를 낳은 것이다.
예루살렘에는 성묘교회 또는 거룩한 무덤 성당이라 불리는 기독교 성당이 있는데 예수가 묻힌 무덤이자 부활한 장소로 전해져 사 세기부터 기독교 성지 순례의 중요 장소가 되었다. 그러나 이 무덤이 실제 예수의 무덤이 맞는지는 공식적으로 진위 여부를 모른다고 하며 이 성당이 있음에도 예루살렘 성벽 바깥에서 예수가 묻혔던 돌무덤이라 주장하는 곳이 또 발견됐는데 그 증거는 성경의 묘사와 닮았다는 것이었다. 가톨릭에서는 성경 속 유적뿐만 아니라 유물들도 실존한다고 믿는데 부활에 관련된 유물들로는 예수의 시체를 감쌌다는 수의, 예수의 피를 묻힌 천, 예수를 찔렀다는 창, 예수가 매달렸다던 십자가의 나무 조각 등이 있다. 예수의 시체를 감쌌다는 천으로 유명한 토리노 수의는 천삼백오십 년 갑자기 발견되었는데 제작된 연대를 측정한 결과 예수가 죽었다는 삼십 년이 아닌 천이백육십, 천삼백구십 년에 만들어진 것으로 판정되었다. 예수의 피를 묻혔다는 천은 유리 원통에 담긴 채 십이 세기에 발견되었는데 그 통도 예수가 죽었다는 일 세기가 아니라 발견 주장 시기인 십이 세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밝혀졌으며 유물의 진위는 밝혀지지 않았다고 한다. 또 성경의 진술대로라면 한 명의 병사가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를 찌른 것으로 기록돼 있는데 예수를 찔렀다는 창은 튀르키예의 안디옥에서도 발견되었다고 보고되고 바티칸 베드로 성당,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박물관, 아르메니아 바가르샤팟의 박물관 등에서도 서로 성경 속의 창이라며 전시하고 있다. 이 창들은 모두 다른 시기, 다른 장소에서 발견되었으며 형태도 다르다. 가톨릭에선 세 개 모두 성창 유물로 인정하고 있지만 어느 것도 진위 여부는 밝히지 않는다. 예수가 매달렸던 십자가에 나무 조각이라 주장하는 것들은 너무 많아 그것들을 다 모으면 배 한 척을 지을 수 있겠다는 조롱을 당하기도 한다. 이렇게 대부분 진위가 확인되지 않거나 가짜로 판명됐음에도 이 유물들을 직접 보기 위해 방문하는 가톨릭 순례자들의 발길은 끊이지 않고 있으며 토리노 수의의 진위 논란에 대해서는 종교의 수장인 현 교황 프란치스코까지 나서서 진위 여부보다는 믿음이 중요하다고 해명하는 등 기독교인들은 부활을 필사적으로 믿는 모습을 보여준다. 사부를 기다려주세요.